오늘은 귀농스쿨 제십일 강 국유림 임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물론 일반적인 농촌에 귀농하시는 분들은 조금 뭐 관련이 없을 수도 있지요. 하지만 이제 저처럼 산촌 귀농을 했거나 산촌 귀농을 염두에 두신다라면 국유림 임차에 대한 부분은 제 강의할 때 질문 많이 받는, 음, 질문 중에 아마 손, 다섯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로 많은 질문을 받고, 어, 응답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어, 나라 땅 국유림을 임차한다는 것은 법적으로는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국유림의 경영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이 있는데요. 거기 이십일 조에 일정한, 일정한 자격을 갖춘 대한민국 국민은 누구나 국유림의 임차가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국유림이든지 이런 자격을 갖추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은 임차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가능해야 되죠. 그런데 이제 이거 그 산림이라는 것은 공익적인 가치가 크지 않습니까? 여러 방면에서. 어, 저희 나라가 그렇게 헐벗었던 산들이 이렇게 다 된 것도 실은 공익적인 측면을 강요, 강조를 해서, 어, 국가나 이런 기관들이 앞장서서 이렇게 다 푸르게 만들었고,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탄소 배출권 문제 같은 게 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공익적인 가치가 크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누구나 임차가 가능하다고 하지만 특별 보호 대상입니다. 임야라는 것이. 왜 그러냐면 훼손이 되면 이걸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기가 너무 어렵죠. 아주 장대한 시간과 많은 비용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국유림을 임차하냐는 거죠. 법 조항에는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또 가끔가다 이렇게 질문하신 분 계세요. 그렇게 얘기하는 당신은 그러면 어떻게 국유림을 임차를 했느냐. 제 경우를 한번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제군청과 인제국유림관리소가 같이 협조해서 산림특화사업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진행을 했습니다. 정확한 연도가 아마 이천팔 년인가에 있는 일곱 개 마을을 선정을 해서 그 마을에 인접해 있는 국유림을 활용할 수 있게 하는 거죠. 어, 활용한다고 해서 거기에 뭐 길을 내거나 뭘 하는 것은 아니고, 아, 간단한 작업을 통해서 산을, 농토를 만드는 거예요, 산에다가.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거기다가 뭘 재배를 하거나 이런 걸 통해서 수입을 창출한다. 그런 게 산림특화 사업입니다. 제가 이천십 년에 왔는데, 제가 오기 전에 이 동네 와서 이제 제 멘토를 만났는데 설명을 충분히 들었죠. 제가 하고자 했던 거를 저의 멘토나 마을 사람들, 다른 마을, 그래서 산림특화 사업단을 통해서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운 좋게 거기에 끼어들어간 거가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작업을 했던 건 아닌 거죠. 그런 면에서 저, 저는 제 자신이 운이 좋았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럼 지금 저희 마을도 산림특화사업단에 해, 아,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아, 저희 마을하고 군하고 국유림 관리소하고 산림보호 협약이라는 걸 맺습니다. 엄격하게 따지면 국유림 관리소하고 맺는 거죠. 왜냐하면 국유림의 주인은 나라이고 그걸 관리하는 것은 산림청 산하에 있는 국유림 관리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산림보호 협약을 맺-, 맺어서 잣을 따거나 자연산 송이를 채취하거나 산채, 약초를 채취할 수 있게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제 밭을 만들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밭을 만들어서 거기서 재배할 수 있는 것까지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 국유림 관리소에서는 저희들한테 그런 혜택을 주는 대신에 그럼 저희들은 뭘 하느냐? 산림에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게 뭐 불이, 산불이 난다든지 모르는 사람이 와서 훼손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자연적인 재해가 일어난 것을 뭐 발견해서 신고를 한다든지 그런 일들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잣을 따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자연산 송이를 채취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일, 일정 기간에 어떤 사람들이 정해놓고 그 경비를 쓴다 그럴까요? 산림을 순찰을 합니다. 그래서 그 일지를 만들고 그 내용을 국유림관리소하고 협의하고 이런 것들을 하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대로 산림특화 사업이라는 걸 통해서 국유림을 임차해서 하게 되었으니까 결국에는 마을 단위로 한다든지 아니면 특정 작목반 단위로 한다든지 이런 어떤 좀 공익적인 것을 통해서 국유림 관리소하고 협, 협조를 해가지고 국유림을 임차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여러 방면의 준비가 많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것들을 미리 하고 있는 지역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아니면 국유림관리소에서 직접 방문해서 그것들을 담당하는 공무원들하고 만나서 협조, 협의를 해본다든지, 그러면 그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것들을 작목반이나 마을에서 도움을 우리가 먼저 베풀, 할, 도움을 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국유림 임차를 받는, 그렇게 진, 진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쉬운 일은 아니다라고 먼저 생각하시면서 차근차근하게 준비를 하셔야 된다. 뭐 한두 달 만에 이게 뭐 서류 내서 뭐 바로 되는 것이 아니라 국유림 관리소하고 협조를 잘 해야 되고, 산림조합하고도 협조를 해봐야 되고요. 그다음에 저희 같으면 인제 군청하고도 협조를 해서 그 어떤 다 의견들이 통합이 됐을 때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라는 거죠. 여러분, 근데 이런 말씀들이 있잖아요. 그릇 깨는 사람들이 일을 잘한다고 하는데, 만약에 국유림을 임차를 해줬어요. 임대를 해줬어요. 국유림 관리소에서. 근데 마을 사람들이 그걸 하는 사람들이 막 나무를 막 자기 마음대로 벤다든지, 뭐 포크레인을 가져와서 뭐 산을 막 파헤친다든지, 그러면 그 책임을 누가 지게 되겠습니까? 공무원들한테 책임이 가잖아요. 그래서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충분히 설명하고 그분들을 설득시킬 수 있는 여건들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아까 제가 이제 공익적인 가치가 중요하다, 산림은. 그래서 훼손이 되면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든다라고 했는데, 저희가 저희 마을에서 이제 국유림을 임차해 가지고 쓰는 국유림 지역이 있는데, 인제 군청에서는 하도 그 산양삼을 키우고 이럴 때 도둑들이 많아서 피해를 많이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다가 씨씨티비를 설치해 주는 것을 지원해 주겠다고 저희들한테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군에서는 지원해 주겠다고 하는데 구린, 국유림 관리소에서는 몇 차례에 걸쳐서 그것이 불가하다고 저희들은 통보를 했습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산불이 날 소지가 있다. 그럼 그거 누가 책임질 수 있겠느냐? 뭐 책임진다는 게 말이 안 되죠. 산이 다 타버렸는데 무슨 책임을 어떻게 지겠습니까? 뭐 잘못해서 감옥에 가는 게 책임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국유림 임차하는 것이 상당히 어렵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립니다만 어떤 뭐 왕도가 없습니다. 국유림을 임차하기 위한 왕도가 없기 때문에 차근차근 준비해서 그분들하고 협조를 통해서 마을 단위 아니면 작목반 단위를 조, 조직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협의해 나가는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산림청 사이트를 들어가시면 산림청 산하에 오 개 지방 산림청이 있습니다.
동서남북 중 다섯 개의 지역으로 나눠져 있거든요. 그 아래 스물일곱 개의 국유림 관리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어느 동네 사느냐, 뭐 인제 같으면은 인제 국유림 관리소가 있으니까 인제 국유림 관리소를 가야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을 미리미리 다 정보를 입수해서 찾아보시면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정 안 드는 일은 아니다. 왜냐하면 법적으로 빌릴 수 있게 되어 있다. 이렇게까지밖에는 제가 설명드릴 방법이 없습니다. 노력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저도 기대하겠습니다. 산촌티비 김강중이었고요. 오늘은 귀농스쿨 열한 번째 강의 국유림 임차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